자, 십오 번 문제는요. 아, 요것도 요새 가장 핫한 트렌드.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부호관계 처리하는 거. 가조건 보시면요. 마이너스 칠부터 영까지 적분을 하는데 gx 값이 영이랍니다. 잘 생각해보시면 얘도 무조건 값이 영보다 원래는 커야 되는데 역방향 적분을 하시게 되면 얘는 무조건 음수가 나오게 됩니다. 왜냐면은 얘는 다 위로 떠있는 함수인데 얘를 거꾸로 적분하게 되니까 오히려 플러스 부분은 마이너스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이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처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정방향으로 하든 역방향으로 하든 겉에 절대값이 끼어져 있다 보니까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큰 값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둘이 깔끔하게 더해서 영이 나오는 케이스가 되려면 둘의 뒤집어진 모양일 때 부호가 계속 일정해야 된다라는 거를 체크하셔야 되고, 부호가 일정한 순간이 마이너스 칠부터 영까지라고 하니까 이게 마이너스 칠에서 일단 에프엑스가 근을 갖는 이차 함수라는 게 느껴지는 거고요. 그래서 나 조건에서 또 다시 지엑스가 팔십일로 일정합니다. 얘네들이 일정할 수 있는 순간은 이쪽에서도 뒤집혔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부분과 애초에 올라가는 부분이 있을 텐데, 요 왼쪽 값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요 두 부분의 넓이를 정방향으로 적분해서 두 넓이를 합하는 입장인데, 요 오른쪽에 있는 얘 입장에서는 두 넓이의 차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는 입장이라 요 넓이가 더 크기 때문에 요 넓이에서 얘를 빼주는 거. 그래서 이 둘을 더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여기에 꽉 차있는 요 부분의 넓이가 이에스고 그 넓이의 합이 계속 팔십일로 나온다라는 그 의미를 얘기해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사 피도 여기에서 오른쪽에서 생길 수 있는 근과 칠 피는 여기 있는 부분과 여기 있는 부분의 넓이가 같아질 수 있는 딱 그 정적분 구간의 끝자락에 있는 칠 피. 그래서 영부터 칠 피까지 적분했을 때 영이 나오는 거랑 영부터 사 피까지 적분했을 때 요 넓이의 절반인 마이너스 이분의 팔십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식으로 해서 계산 지옥 펼쳐내시면 P값 나오고 K값 나오고 쭉 다 나옵니다. 그래서 함수 추론 과정까지 트렌드 살려준 거 너무 좋았지만 이 다음 계산 과정은 좀 너무 오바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부호 판정 이런 것들 꼭 신경 써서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